네, 비님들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말씀으로 함께 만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음성을 듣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은 지난주에 이어서 자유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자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었죠. 하나님께서 처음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 이 첫 사람에게는 하나님께 순종할 자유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을 자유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첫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 즉 악을 선택했고, 이 아담과 하와 이후의 모든 인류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는 쪽으로, 즉 악으로 기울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순종할 자유가 상실되었고 이것을 보고 노예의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인 상태의 우리에게는 노예의지, 죄의 종로를 사는 것 밖에는 할 수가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완전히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예수님의 순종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셨습니다. 비로소 우리가 자유롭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요, 단지 죽어서 천국 가는 것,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땅에서 이미 새 사람으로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그 연습을 해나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가능성이 열렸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저는 가끔 이런 푸념을 듣기도 합니다. 저도 예전에 그랬었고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지만 나는 죄인이고 나는 비참하고 나는 쓸모없고 나는 쓸데없고 나는 쓰레기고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무능력합니다. 나는 무가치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곤 하죠. 물론 일면 맞는 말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가 우리 속에 남아있고 어떤 죄의 습관들이 우리 속에 남아있죠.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우리가 마치 구원받은 사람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우리 자신에게 실망하고 또 우리 자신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전에 이러한 죄로부터 무가치하고 무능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무능력한 상태, 죄에 완전한 노예된 상태에 있었죠, 분명히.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순종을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도 이 순종의 가능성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나에게 새로운 의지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면 난 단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능력하고 죄인이고 쓰러져 있어야 되고 무너져 있어야 되고 그저 무가치한 그 상태로 남아있기에는 너무너무 아쉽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의지를 우리 속에서 시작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에게 자유롭다라고 했을 때 그 자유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일반인들이 말하는 그런 자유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시겠지요. 오늘 성경은 자유에 대해서 말하면서 죄를 더 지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유롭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자는 이것을 보고 아니, 인생이 더 빡빡해진 것 아닙니까? 자유롭다라고 하면은 인생이 좀 더 편해지고 자유로워지고 나를 구속하는 것이 없어지고 그래야지 더 자유로워진 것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인간의 처음 창조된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은 그 형상, 내 영혼이 진짜로 자유로울 수 있는 그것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방탕함과 나의 욕망과 나의 정욕에 내어놓는 것은, 그것은 오히려 죄에게 노예가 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인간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바로 갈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죄의 종으로서 이전에는 의롭게 사는 것에 대해서는 완전히 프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이면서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도 있는데요. 로마서 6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로운 것에 대해서는 자유로웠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말든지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니, 하나님을 내가 왜 따라가야 되는데? 왜 하나님의 방식이 중요한데? 왜 하나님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 의에 대해서는 완전히 자유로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는 우리에게 새로운 자유가 깃들어오죠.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악을 멀리할, 죄를 멀리할 자유가 우리에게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갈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갈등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 속에 새로운 의지가 깃들었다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전에 같으면 전혀 신경 쓰지 않았을 일입니다. 전에 같으면 전혀 갈등하지 않았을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갈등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 이거 진짜 옳은 길 맞나? 이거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맞나? 이거 진짜 내가 이렇게 결정해도 괜찮은 걸까? 이것이 오히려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은 없지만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지 않을까? 라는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자유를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100% 완전한 죄를 전혀 짓지 않는 그런 purify한 그런 상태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는 그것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미 이 땅에서부터 그 일이 시작되었다라는 의미이기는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면서 우리 속에 아무 갈등도 없이 한탄만 하고서 그저 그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의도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거룩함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을 주신 것은, 자유롭게 하는 복음을 주신 것은 여러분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잿더미 속에서 한 발자국 딛고 올라서서 이 자유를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을 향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쓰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가지 말씀 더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을 두 구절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첫 번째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 말씀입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자유롭게 하는 율법이 무엇일까요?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은 바로 복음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자유롭게 하는 율법, 이 복음, 너희를 죄에서 해방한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자유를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자유롭게 하는 율법, 이 복음은 우리를 진짜로 자유롭게 해서 하나님의 법 앞에 순종하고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해 주기 때문입니다. 한 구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2절 말씀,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도 자유의 율법이라는 말이 등장하죠. 이 자유의 율법이라는 말을 완전히 일치하진 않지만 역시 복음이라는 말로 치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에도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이 자유를 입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동도 해라. 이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 자유로 여러분들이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는 이런 내용들이 아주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것은 여러분들이 여전히 무능력하고 여전히 무가치하고 여전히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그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도 되는, 그냥 그 미저리하게 그냥 처박혀가지고 벌벌 떨면서 아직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 나는 정말 무가치해요, 이 말만 되뇌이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자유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 속에 이 자유로운 삶이 시작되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스스로의 자유를 포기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치 있는 자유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완전해지라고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누구도 판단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 속에서 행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삶을 거룩함 가운데 드릴 수 있는 자유가 여러분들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조금씩 조금씩 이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의 그 새 사람에 이를 때까지의 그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해가는 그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서보십시오. 여러분들 안에 있는 자유가 얼마나 놀랍고 가치로운지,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그 놀라운 자유가 무엇인지 여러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죄를 거절할 자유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본래 이 의로움을 행하는 일에 대해서는 무가치하였고 무능력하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에 그때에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원래 얼마나 자유로운 인생을 살았어야 하는 사람들인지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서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거나 우리가 여전히 스스로 비참하고 여전히 스스로 무능력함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죄를 거절할 자유를 이 땅 가운데서도 누리고 맛보게 하시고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포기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는 이 자유를 기회를 삼아 우리의 삶을 또다시 죄와 정욕에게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의와 거룩에 내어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우리 샤이닝처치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한 분이시고 얼마나 멋진 분이시고 얼마나 놀랍고 성결하고 거룩한 분이신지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도 주님 앞에 가는 그날 가운데 우리의 삶이 주께서 이 땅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자유로 말미암아 하늘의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살았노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자유를 부여받은 여러분들, 지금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서 죄를 거절하고 거룩함과 의로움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을 드리기로 결단하시는 모든 분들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